안녕하세요, 다마입니다. 이번엔 필터 교체형 마스크 만드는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요즘 생년월일별로 요일을 맞춰서 마스크를 구매하신다고 수고들 많으시죠? 그래서인지 주위에서들 마스크를 손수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 편리하게도 묶음 패키지 나오는 게 있어서 저는 그걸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바느질을 깔끔하고 꼼꼼하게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았어요. 요즘 바느질 잘 안 하잖아요. 저도 오랜만에 바느질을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좀 아둔하더니 금세 손이 기억을 하는지 어느새 바느질 속도도 빨라져서 신나게 작업을 했답니다. 저는 필터를 원단 속에 끼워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다 보니 원단의 조각들이 한 두 장 더 많았어요. 조각의 원단을 일일이 손 바느질로 시접 처리하고 꿰매서 어느 정도 마스크의 형태가 잡히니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수제 마스크의 큰 장점은 깔끔하게 세탁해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아마도 오랫동안 잘 쓸 것 같습니다. 손수 만들었기 때문에 정성까지 추가됐잖아요. KF94 필터를 알맞게 재단해서 양끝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면은요, 이렇게 바로 붙여서 사용하면 되고요. 때로는 필터를 사진처럼 끼워서 사용해도 된답니다. 어때요? 괜찮나요? 코로나 걱정 없겠죠? 이번 저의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찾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담아TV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